네, 쇼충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 비관주의자가 돈 잃는 데잖아요. 그죠? 긍정주의자가 돈을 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 가급적이면 롱으로 갑시다. 네, 그럼 또 이런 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이 모의 투자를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비트겟입니다. 네, 비트겟 가입법은 블로그 보고 그냥 가입하시면 돼요. 여기다 비트겟 치시면 나와요. 사전 준비 작업 보면은 비트겟 계좌 만들기 써 있잖아요. 요걸로 링크 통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바이낸스는 신분증 사진 찍고 하는 게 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비트겟으로 하면 훨씬 잘 되니까 계정 만드시면 돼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 모의 투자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앞에 S가 붙으면 모의 투자예요. 사이버머니라서. S가 안 붙은 요거는 그냥 BTC로 시작하는 거. 요거는 진짜 내 돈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이거 잃으면 내가 진짜 돈 잃는 거니까 여러분 초보시면 데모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버튼을 하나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마켓은 그냥 최우선 주문이에요. 그냥 주문이 무조건 체결됩니다. 마켓으로 하면 시장가로 알아서 주문을 지가 다 체결을 해버리는 거예요. limit는 뭐냐면 지정가예요. 지정가. 내 가격이 나오잖아요. 이 가격에 사줘라. 그냥 파는 건 여러분들이 좀 어려우니까 일단은 가급적이면 일단은 당분간은 익숙해질 때까지 롱만 잡도록 합시다. 올라갈 때 먹는 것만. 그게 익숙하잖아요, 솔직히. 그죠? 숏은 솔직히 엄청 헷갈려요, 지금은. 떨어지면 먹고 <laughs> 오르면 잃는다. 이게 좀 되게 헷갈릴 수밖에 없거든요, 초보자는. 그냥 롱만 하세요, 롱만. 숏은 롱이 완전히 익숙해지고 내가 좀 이제 할 줄 알아. 그때 숏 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그런 이유도 있지만 롱을 쳐야 되는 이유가 또 있는 게 모든 자산은 우상향 하잖아요. 그쵸? 이건 확실하잖아요. 그러면 장기간을 놓고 봤을 때 롱일 가능성이 높습니까? 아니면 숏으로 이득 볼 가능성이 높습니까? 그쵸? 당연히 롱이 많겠죠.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도 롱으로 이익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장기 추세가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보세요. 본인이 판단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여기에 바닥을 찍고 지금 상승 초기인 걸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상승 초기고 나중에 앞으로 올라갈 그림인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막 떨어지는 그림이 그려지긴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굳이 숏에다 거는 건 너무 risky하지 않습니까? 그죠? 안전상으로도 한동안은 내가 고수가 되기 전까지는, 나 이제 좀 알겠다 싶기 전까지는 롱만 하세요. 네, 그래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숏 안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손해본 거는 80%가 숏이었어요. <laughs> 괜히 숏 쳤다가 손해본 게 대부분이었어요. 롱으로 잃어본 적은 별로 없는데, 숏은 왜 이렇게 자꾸 잃는지. 숏은 저 약간 컴플렉스 있어요, 사실.
네, 하여튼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숏으로 <laughs> 잃은 사람 많더라고. 네, 쇼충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 비관주의자가 돈 잃는 데잖아요. 그죠? 긍정주의자가 돈을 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 가급적이면 롱으로 갑시다. 롱으로. 네, 하여튼 뭐 그렇게 하는 걸로. 그래야 또 안 헷갈려요. 익숙해질 때까지는 네, 롱 위주로 하시고. 그럼 이제 롱을 한다. 지금 현재 가격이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네, 31,015달러. 네, 이게 지금 현재 가격인 거죠. 근데 이거보다 높은 가격을 써내요. 예를 들어서 시장가가 이건데 내가 더 높은 가격을 쓰면 쓰자마자 바로 체결되겠죠. 그쵸? 그거는 그냥 마켓으로 한 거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 이거보다 높은 가격을 쓰는 거는. 그러면 이 지정가는 언제 의미가 있냐? 31,017달러인데 예를 들어서 31,000달러에 걸어놨다. 뭐 요런 거는 지정가가 의미가 있죠. 네. 내 시드를 다 넣을 거냐? 다 넣을 거면 100. 내가 만약에 반만 넣을 거다. 그럼 50. 뭐 요런 걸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요렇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리고 단위를 고를 수 있어요. 이거는 BTC 단위인 거고, 아니면 나는 USDT 단위로 하고 싶다. 뭐 요걸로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제가 갖고 있는 시드가 사이버머니가 한 3,000달러 정도 되거든요. 반 정도. 그럼 1,500달러를 걸어라. 근데 이게 3배잖아요. 그쵸? 3배니까 그럼 4,500달러를 걸면 내가 원하는 반 정도가 되는 거죠. 네, 요거 할 때랑 요거 할 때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요 사이버머니가 3,000달러가 있다고 쳐요. 10배를 합니다. 10배. 3,000달러에 10배면 30,000달러죠. 근데 30,000달러를 이거를 써야 이게 10배가 되는 거지, 3,000달러 하면은 10배를 다 쓴 건 아니에요. 시드의 10%만 쓴 거죠. 네, 이해 가십니까? 근데 그거 다 가능해요. 만약에 계산 편의상 이거 10배로 할게요. 10배로 투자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3배나 5배만 하세요. 10배, 아직은 10배 하지 마세요. 롱만 하고 3배나 5배만 하십시오. 31,000달러에 내가 한 30,000달러를 투자한다. 그럼 거의 100%겠죠. 너무 많이 했대네. 하여튼 뭐 그러면 여기에 오픈 오더에 들어갑니다. 이게 아직 체결 안 된 거잖아요. 그쵸? 왜냐하면 이 가격이 31,000까지 와야 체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정가 할 때 조심할 점은, 내가 여기다 걸어놨어. 여기다 걸어놨는데 여기보다 낮게 가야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냥 바로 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바로 체결이 되고 싶으면 여기에서 마켓을 눌러야죠. 마켓을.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켓을 한 25%의 시드의 25%만 롱 포지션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취소해야 돼요. 아까 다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고. 여기에 내가 포지션 잡고 있으면 내가 안 들어가집니다. 이제 들어가졌죠.
이거는 마켓으로 하면은 지금 방금 전에 바로 체결되는 소리 들렸죠? 그냥 무조건 체결되는 거예요, 마켓으로 하면. 네. 그러니까 내 전체 시드의 25%만 간 거죠. 네. 근데 저는 사실 이럴 때 중간에 어설플 때 이럴 때 안 들어가요. 네. 제가 만약에 들어갔다면 여기에서 이제 하락 divergence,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한 번 더 나왔거나, 예를 들어서 아니면 뭐 하락 divergence 나왔을 때 숏을 치거나, 저는 그럴 때 위주로만 들어갑니다. 아무 데서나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많이 들어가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밖에 포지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는 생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포지션 잡는 것까지는 쉽죠. 네, 몇 배로 할지 정하고, 몇 배로 할지는 여기서 정합니다. 시장가로 할지 지정가로 할지 정하고, 금액 넣고 뭐 내 시드, 전체 시드 몇 퍼센트 들어갈지 하고 롱 포지션 누르면 체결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손절가랑 그런 걸 다 정할 수 있어요. TP랑 SL이라 그랬죠 아까. Take profit은 돈 버는 거, 얼마 되면은 이걸 처분하겠냐. 스탑 로스는 얼마 되면 손절하겠냐. 이거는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익절. 스탑 로스는 손절. 네, 제가 들어간 가격이 31043. 내가 여기 엔트리 프라이스가 있거든요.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엔트리 프라이스가 31043이에요. 여기 써있죠. 오프닝 프라이스. 여기에 들어왔으니까 이거보다 높아야 익절이잖아요. 그러면 나는 한 요 정도면 익절을 하겠다. 그러면 ROI가 한 6% 정도 된다, 내 돈에. 그 다음에 손절은 얼마에 할 거냐. 그럼 나는 한 좀 타이트하게 뭐 요 정도면 나는 손절을 하겠다 하고 미리 정해 놓을 수 있어요. 지금 가격은 얼마지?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컨펌 하면 되겠죠. 뭐 그러면 요게 이제 선이 나옵니다. 비트겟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이 나와요. 만약에 지금 여기 있는데 이게 여기까지 오면은 수익을 얻게 되는 거고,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손절이 되는 거예요. 익절은 길죠. 손절은 짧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조금 이해 가시죠? 어떤 식으로 하면 될지 좀 감이 오시죠? 이제 좀 연습해 볼만 하겠어요? 네, 연습해 볼만 하죠. 아직도 많이 어렵긴 하겠지만 오늘 방송에 제가 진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해드렸어요. 그죠? 아마 그 어떤 선물 유튜브 이렇게 영상에서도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알려준 영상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좀 여러 번 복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리엇 파동도 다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TradingView 사용법을 많이 익히세요. 왜 TradingView를 자꾸 쓰냐, 이거 보고 하면 되지. 보세요. 요런 모양이죠. 상승 divergence, 하락 divergence가 겁나 안 보여요. 나쁜 말로 하면 쓰레기예요, 쓰레기. 이걸로 차트 보고 투자하면 망합니다. 15분 봉인데, 같은 15분 봉인데 여기에서 오토를 한번 누르면 훨씬 자세하게 보여요.
이거 얼마든지 무궁무진하게 자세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TradingView 쓰는 거를 습관화해야 돼요. 제가 아까는 마음대로 그냥 포지션 들어갔는데 실제로는 저는 사실 이렇게만 봐요. 15분, 30분, 1시간 이걸 주로 보고 처음에 차트 볼 때만 4시간이나 일봉 보거든요. 그날 처음에 볼 때만. 지금 뭐 장기 추세에 어디쯤 있는지 그걸 좀 알려고 할 때만, 지금은 그러니까 장기 추세에 저는 약간 하락이 있어야 나중에 반등이 있다는 주의거든요. 상승이긴 한데 단기 하락, 장기 상승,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현재 view는. 그러면 일단 숏에 큰 비중을 두고 있잖아요. 숏에 비중을 두고 있는데 여기서 롱 포지션이 잘 안 나가겠죠. <laughs> 그래서 좀 잘 안 나가고 있어요. 좀 기다리는 중이죠. 근데 내가 실제로 원하는 타이밍이 왔다. 지금 여기가 고점이잖아요. 여기를 살짝 넘겨. 그러면 숏을 들어가 볼 만한 거죠. 근데 숏에 제가 좀 이렇게 <laughs> 손절 친 게 거의 숏이에요. 그래서 숏 들어갈 때는 한번 주춤하게 돼요. 한번 참을까? 뭐 항상 후회하죠. 아, 그냥 숏 들어갈 걸. 아이고 뭐 어쨌든 숏은 여러분은 웬만하면 치지 마세요. 네, 아직 익숙치 않으니까. 요쯤에 됐는데 숏이 나왔다. 그리고 제가 진짜 원하는 자리가 있죠. 정말 원하는 자리. 저는 숏 잘 못 치니까. 네. 진짜 원하는 자리는 여기가 되게 단기적으로 최 바닥점이잖아요. 이 바닥점부터 상승점이 여기니까 0.5까지는 몰라도 382까지는 되돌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살짝 넘긴 다음에 뭐 요렇게 올 것 같거든요. 여기서 비비고 있거나 아니면 쌍바닥을 찍거나 아니면 여기서 하락 divergence가 트면 저는 여기에서 좀 롱을 좀 세게 들어갈 생각이에요. 물론 저점을 다시 깨면 손절을 하겠지만 이게 사실 제가 진짜 기다리는 자리고, 여기에서 뭐 숏은 받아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결국 작지 않으니까 거의 10%니까 5배만 해도 50% 먹을 수 있는 자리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거는 시드의 한 4분의 1 정도. 저는 롱 포지션은 시드에 100% 들어가거든요. 근데 숏 포지션은 제가 쫄보라 한 4분의 1 정도만 25%만 들어갑니다. 또 이렇게 못 먹으면 또 서운하더라고. 잘 봤는데 못 먹으면. 대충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숏은 늘 조심해야 됩니다. 나중에 숏에 물리면 진짜 답 없어요. 구출대는, 롱은 구출대가 오거든요. 진짜 와요. 뭐 심각한 얘기로 현물 같은 경우에 69K에 물려도 뭐 한 5년 안에는 69K 한번 오지 않을까요? 그쵸? 탈출이 돼요. 근데 숏을 물렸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한 15.5K에 숏 물렸다고 쳐봐요.
이거 그냥 무조건 청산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31K 가는 순간 뭐 두 배만 해도 그냥 청산이에요. 네, 무조건 청산인 거죠. 그러니까 한 배만 해도. 그러니까 숏은 물리면 진짜 답이 없다. 그냥 빵원 된다. 물리더라도 롱에 물립시다. 네, 아시겠죠? 물리면 안 돼요. 근데 손절 쳐야 됩니다. 선물은 물리면 안 돼요. 오늘 좀 어려웠죠? 근데 사실 오늘 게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영상은, 하고 싶은 기본 강의는 오늘 거의 다 있어요. 제가 거의 2시간 가까이 강의를 했는데, 그러니까 오늘 영상이 제일 중요하니까 제일 많이 돌려보셔야 돼요. 다음번에는 과거 차트 보면서 실전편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나갈 것인가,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조금 어렵긴 한데 반복해서 보시면서, 근데 보기만 하면 안 돼요. 네, 비트겟에서 실제로 조작을 좀 해보셔야 돼요. 이 포지션도 들어가 보시고, 아, 이거 사이버머니잖아요. 이름 어때? 또 쫄지 마시고 과감하게 들어가세요. <laughs> 아시겠죠? 막 누르세요. 갑자기 내 돈 잃는 거 아니야? 돈 넣은 적도 없습니다. 돈 넣은 적도 없으니까 쫄지 마시고 막 눌러보세요. 네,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해봐야 돼. 손절도 해보고 익절도 해보고 해봐야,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알지. 지금 손해보고 있죠. 네. 사이버머니긴 하지만, 예, 이거 눌러서, 이거 누르면 바로 그냥 포지션 다 없어져요. 네, 손절하겠습니다. 이익 보고 있으면 익절되고 손해보고 있으면 손절돼요. 이거 누르면. 네, 손해 좀 봤습니다. 저번에 3달러 떴는데 오늘 5달러 잃었네요. <laughs> 중요한 건 아니니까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